어, 방금 보고 오신 지게차들은 상태나 연식이 괜찮은데 과연 가격은 어떻게 매겨질까요? 저희가 파는 중고 지게차들은 저희가 매입한 금액에 마진을 붙여서 판매 금액이 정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입 금액은 어떻게 정해지느냐? 어, 여러 요소가 있습니다. 먼저 연식과 사용 시간입니다. 연식이 오래되거나 사용 시간이 많으면 매입 가격은 당연히 낮아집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간혹 메인보드나 기판을 교체한 제품은 사용시간이 리셋이 되기 때문에 연식이 오래됐는데 시간이 적다면 한 번쯤 의심해봐야 합니다. 다음은 전동지게차에서 가장 중요한 배터리와 컨디션 관리입니다. 전동지게차에서는 배터리가 핵심 부품이라 상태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큽니다. 타이어처럼 교체 비용이 큰 소모품도 마찬가지고요. 배터리나 바퀴를 새로 교체했다면 그만큼 매입가도 올라갑니다. 아, 그리고 지게차 관리 상태도 엄청 중요한데요. 사용시간이 오천 시간짜리보다 만 시간짜리가 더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을 얼마나 썼느냐 보다 어떻게 관리했느냐가 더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렌탈사 출신 장비를 선호하고요. 매입 금액이 비싸더라도 렌탈 장비는 주기적으로 관리가 되고 컨디션이 좋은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아, 네, 저희는 그래서 합리적인 금액으로 중고지게차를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어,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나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